행사 가야지.
행사 행사. Let's get the money. 어, 오늘 대학교 축제.
인덕대학교.
네, 저한테는 사실 일상이지만 이제 우리 언에듀케이티드 키드는 오늘 대학교 축제 처음이에요. 박수!
일단은 대학교 축제 행사가 처음인데 제가 언에듀케이티드키드 못 배운 놈이거든요. 공부 잘하시는 분들 앞에서 공연을 하려니까 좀 많이 떨리네요.
저는 일단 진짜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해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신촌 긱하우스라는 그런 작은 클럽이 있어요. 거기에 제가 공연을 한번 해보는 게 꿈이어서 돈을 주면서 공연을 했단 말이에요.
받는 게 아니라 주면서 한 거네.
돈을 주면서 했어.
어.
돈을 주면서 했는데 지금은 그거에 몇백 배가 되는 돈을 받으면서 대학교 축제를 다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의 단독 콘서트만큼이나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하려고 언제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공연을 잘하는 비법이에요.
그리고 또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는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 이런 차 안에서 저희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주시죠.
저희는 모두 다 알다시피 이 날계란을 먹어요.
날계란을 먹어요.
언제나 정말 이렇게 노력하는 래퍼 드물 겁니다. 먹어볼까? 이거를 먹으면 목이 확실히 풀리고 그날 컨디션이 좋더라고.
형.
어.
아. 아! 아!
아!
아!
아라라라라라라!
꼭이요!
대학 축제 간다!
개운하다.
개운합니다. 목소리 좀 바뀐 거 들리시나요? 정말 억수로 많이 다니고 있어요. 일단 요번 주에만 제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오늘 목요일, 내일 모레까지 공연이 꽉 차 있어요. 저의 이 삶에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전 진짜로 제가 이렇게 재밌게 공연을 해서 너무 행복한 생활을 보내고 있고 축복받은 거지.
축복받은 거지. 축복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저희가 매일 차 안에서 하는 의식이 있어요. 바로 기도인데요. 저희가 이제 매번 행사를 가면서 우리가 공연 잘 끝내고 관객들도 안전하게 놀 수 있게 기도를 올릴 겁니다.
잠시만요.
하늘이 저희 기도를 들을 수 있게.
어우, 눈이 부셔요.
어.
저희 앞날만큼.
Almost paradise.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공연도 무사하게 해주시고 저희 관객들도 다치지 않고 모두가 같이 재밌는 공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영앤리치 화이팅!
영앤리치 화이팅! 이렇게 하면은 마음이 훨씬 편해져요.
네.
또 그게 새로운 인스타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일상을 찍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컨텐츠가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구의 티비 아닙니까? 저희는 이걸 한국을 넘어서 미국 그리고 뭐 인도 모든 나라까지 영향력을 펼치고 싶습니다. 저희의 작은 영향력이 큰 영향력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저는 그걸 믿...
그거를
그거를
나방 효과라고 하지?
그치. 나비효과, 나비효과, 나비효과.
아, 나비 효과, 나비 효과.
아.
수퍼비 형과 나와의 시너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저희 둘이서 머리 맞대고 만드는 콘텐츠가 얼마나 재밌겠어요.
결 빨리 구독하셔야 돼요. 영앤리치 레코드 구독.
아니, 난 뭐 구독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하지마.
어차피 다 할 거니까.
하지 말라 해. 그냥 하지 말라 해.
안 해주셔도 돼요.
어차피 하게 될 거니까.
하지 마세요. 구독하지 마세요. 하면 제가 찾아갑니다.
하지 마. 어차피 하게 될 거니까.
구독하다 걸려봐.
저는 차를 타면서 단 한 번도 안전벨트 안 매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차 사고가 나거리나 한국 힙합 미래가 너무 어두워져요.
그리고 미국의 레전드 래퍼 투팍도 안전벨트를 꼭 매고 다녔다고 해요.
투, 투팍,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휴게소에서 내리면은 안전벨트 풀기가 싫어가지고 의자를 떼가지고 화장실 갑니다.
맞아요.
<laughs> 안전벨트 꼭 매세요. 안전벨트 안 매는 게 멋있는 게 아니야.
네.
저는 잘 때도 매고 자요, 안전벨트를. 밥 먹을 때도 매고 먹고.
여기가 이제 저희의 대기실입니다. 자, 박수! 이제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공연장으로 올라갈 건데요. 근데 저희는 대기할 때마저도 서로에게 부르는 응원가가 있어요. 저희를 위한.
우와.
축제를 위하여 대한민국!
대한민국!
됐어, 이 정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흥분했어.
너무
어, 오늘 게스트 레드벨벳이 오나?
그치, 오늘 레드벨벳 온다.
어.
네, 또 온다고 해서.
그럼 이따 이따 보러 가야지 또.
그치 그치.
소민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소민이?
아, 네. 아, 아 지금 공연하기 전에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원혜준 씨는 뭐 하고?
아, 저 음료수 마셨어요. 공짜로 주시길래. 네.
그리고 집 갈 때 좀 가져가고.
어, 그러려고.
어, 집 갈 때 좀 가. 이게 저희 일상이에요. 이게 이렇게 해야 부자 되죠.
소민이 안 떨리세요?
아, 떨립니다. 아, 너무 긴장되네요. 잘하고 있습니다. 영앤리치 유튜브 대학축제 화이팅. Let's get it. Shout out to 김치 again. Young Rich.
Rap legend, let's get it. Eighty verse, 시작이 verse. 나는 내 천사라고 뒷바까지 반절. Wanna bet on me, you better be bet on me. 우리 너무 달라, everybody got the Put your motherfucking hands up. Flex 하는데 돈을 다 썼어. 목걸이 하나에 이백을 줬어. 명품이 나의 가치를 빼. 명품이 나의 가치를 빼. 내가 가짜 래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친구가 있지만 피고 있어 봐라. 나는 챙겨봐 그리고 돈 가방 그리들을 하고 웬만하면 안 놀아. Okay, I level up 줄리아 빈 방을 죽지 그게 먹을래 겹쳐 있는 이유 나 필요 없어 후지.
오늘 한 백십 퍼센트 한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열심히 해서 신발끈. 어때? 해보니까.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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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
그치, 빡세지? 쉽지 않지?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고요.
어, 너무 재밌었고 공부 잘하시는 분 앞에서 공연을 하니까 너무 떨렸는데 제가 인덕대학교 다시 공부해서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이게 저희 대학교 축제 하루였고요. 이게 수퍼비의 삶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느껴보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앤리치 하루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박수!